지금이 8월이거든요. 제가 9월에 개학을 하는데 개학할 때 입학 시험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먼저 시험 잘 치는 법을 검색해보려 하는데요. 잠시만. 여기 시험 잘 보는 방법이 있는데 취약 과목부터 공략하기가 있는데 제가 문학을 엄청 싫어하고 진짜 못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문학부터 공부하려고 합니다. 일단 기본적인 내용부터 공부하고 필기하고 글 써볼게요. A few moments later.
Next day.
어제 온라인 수업이 있어서 오늘은 글을 마저 써볼게요. 일단 제가 컴퓨터에 써놓긴 했는데 공책에 다시 써야 제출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공책에 쓸 겁니다. A few moments later. 아까 제가 학교 공지를 봤는데 그 공책 말고 그 글쓰기용 종이에다 써야 된대요. 거의 다 썼는데.
다 썼습니다. 팔 진짜 아파요. 헐. 근데 이제 이걸 다 썼으면 외워야 돼요. 그 시험 때 잘 보려면 이거 외워야 돼. 이게 제일 큰 문제야. 이걸 어떻게 외워? 이렇게 긴데. 그래도 힘내보겠습니다. A few moments later. 드디어 외웠습니다. 공부라는 것이 정말 쉽지 않군요. 이제 글쓰기는 끝났으니까 독해 이해력에 도움을 주는 그런 문제풀이를 읽어보고 그리고 문제를 풀 겁니다. A few moments later. 드디어 다 풀었습니다. 시험에 뭐가 나올진 모르겠지만 노력하고 복습하고 예습하면 높은 점수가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.
화이팅!